안녕하세요, 시니어님들. 꼭 필요한 정보를 알기 쉽게 전해드리는 시니어 전성시대입니다. 오늘 내용 우리 시니어님들께서 반드시 아셔야 합니다. 최근 노인을 노리는 사기 범죄가 기승을 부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피해액만 무려 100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한평생 안 먹고 안 쓰고 힘들게 모아놓은 돈인데 나쁜 인간들의 사기 행각 때문에 전 재산을 날린 분들이 많습니다. 최근 노인을 노리는 이 사기 범죄, 어떤 것을 조심해야 하는지 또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 오늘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주변 친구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시고 우리 자녀분들은 부모님들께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최근 노인을 노리는 사기 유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 모두 꼭 아셔야 하니 영상 끝까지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노인을 노리는 사기 범죄 첫 번째 유형, 그것은 바로 상조회 가입입니다. 상조회에 가입하는 게 사기랑 연관이 있다니 다들 놀라셨을 것 같은데요. 이런 유형의 상조회 가입은 반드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서울에 사는 한 60대 여성은 돈을 벌게 해주겠다는 친구를 따라 한 사무실을 방문하게 됩니다. 그곳에서 투자를 권유받게 되는데요. 직원이 이런 말을 합니다. 어머니, 최소 100만 원만 투자하셔도 저희가 매일매일 0.3%의 이자를 통장으로 넣어드려요. 조금 여유가 되셔서 1,000만 원 투자하시면 매일 3만 원씩 버시는 거예요. 그러면 한 달이면 90만 원이니까 은행보다 이자가 훨씬 높잖아요. 연금처럼 쭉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어떠세요? 자, 우리 시니어님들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물론 이렇게 높은 수익률이라면 혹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건 아무리 혹했다고 해도 사실 어르신들께서 갑자기 100만 원 이상의 돈을 융통하기가 쉽지만은 않은 것도 사실인데요. 사기꾼들은 이 점을 노렸습니다. 이 어르신께서 아유, 내가 돈이 없어서 당장 100만 원을 마련하기가 어려운데 라고 하자 사기꾼들은 본색을 드러냅니다. 바로 상조에 가입을 권유하는 건데요. 상조 가입을 하면 투자금을 마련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르신이 개인정보를 제공하면 상조회사 대리점은 어르신 명의로 상조 상품에 가입을 한 뒤 상조회사 본사로부터 모집 수당을 받게 되는데 이 돈을 투자 용도로 쓰자고 권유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다른 지인도 상조에 함께 가입시키면 상조의 월 납입금까지 대신 내주겠다고 꼬셨습니다. 자, 어떠세요? 다단계 냄새까지 솔솔 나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어르신들은 이들의 제안을 따랐고 결국 이들과 연락이 끊겨 상조 가입으로 매월 돈은 꼬박꼬박 나가고 정작 모집 수당과 수수료는 한 푼도 받지 못한 채 사기를 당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지인도 함께 가입시켰다는 이유로 불법 다단계 영업책 활동 혐의로 경찰 조사까지 받는 피의자 신분이 되고 말았는데요. 정말 피가 거꾸로 솟고 화가 납니다. 어떻게 이런 짓을 저지를 수가 있을까요? 그런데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점이 있습니다. 이건 상조회사 본사가 사기를 친 게 아닙니다. 상조회사와 위탁 계약을 체결한 개인 대리점에서 사기를 친 건데요. 상조회사와는 별개의 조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상조회사 본사에서도 계약건이 갑자기 지나치게 늘어난 걸 수상하게 여기고 계약건을 전수조사한 결과 대부분이 이런 불법 영업 사기였다는 걸 뒤늦게 알아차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모집수당이 계약 한 건당 평균 40만 원 정도 된다고 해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 가로챈 돈이 무려 40억이라고 하니까 얼마나 많은 어르신들께서 피해를 입으셨겠어요. 이렇게 노인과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사기를 쳤다는 점에서 그 죄질이 아주 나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시니어님들 상조가입을 미끼로 얼마를 주겠다, 지인도 데려와라 이런 식으로 꼬시는 사람이 있으면 절대 속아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내 개인정보도 팔리고 상조가입으로 월 납입금은 계속 나가고 모집수당과 수수료는 한 푼도 받지 못하고 다단계 혐의로 피의자 신분까지 되니까 절대 절대 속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노인을 노리는 사기 범죄 그 두 번째 유형, 그것은 바로 가상화폐, 즉 코인 투자 사기인데요. 요즘 비트코인, 가상화폐 투자로 얼마를 벌었다, 얼마가 올랐다 이런 뉴스가 정말 많이 나오잖아요. 우리 시니어님들도 그런 뉴스 많이 보셨죠? 이런 시대 분위기와 함께 나도 한 번에 큰 돈을 벌고 싶다는 사람의 심리를 이용해서 가상통화 투자 설명회라는 걸 엽니다. 실제로 이 설명회에 참석하는 연령대는 대부분 60, 70대 어르신들이고 심지어 한 타임당 30명씩 모인다고 해요. 그 정도로 가상화폐에 대한 관심이 어마어마한 거죠. 그럼 이들은 어떤 방식으로 사기를 칠까요? 아주 비상하게 머리를 굴렸습니다. 요즘 우리 어르신들 중에 유튜브 안 보시는 분들 거의 안 계시죠? 이 유튜브로 처음에 꼬시는 건데요. 자기네가 만든 사이트를 이용하면 유튜브를 광고 없이 볼 수 있다고 꼬시는 겁니다. 유튜브를 광고 없이 보려면 원래는 한 달에 10,000원 정도 나가는 유튜브 프리미엄 상품에 가입해야 하잖아요. 그런데 자기네 사이트를 이용하면 돈을 내지 않고도 광고 없이 유튜브를 볼 수 있다고 홍보를 하는 거죠. 제대로 사기를 치는 겁니다. 자, 이런 거에 절대 속으시면 안 돼요. 왜냐? 이렇게 유튜브라는 미끼를 가지고 유인을 한 다음에 본격적으로 코인 얘기로 넘어가거든요.
자기네 사이트에서 유튜브를 보면 가상화폐, 즉 코인이 채굴된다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그걸 실시간으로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자기네 회사가 곧 상장될 거라고 얘기를 해요. 그렇게 되면 이 코인 가격이 급등할 것이다. 그러니까 열심히 자기네 사이트를 이용해서 코인을 채굴하라고 꼬십니다. 그런데 코인 채굴 속도가 느려요. 많이 채굴해야 돈도 많이 벌 수 있는데 속도가 느립니다. 그래서 더 빠르게 더 많은 코인을 확보하려면 채굴 패키지라는 걸 구매해야 한다고 꼬시는 겁니다. 본격적으로 사기를 치기 시작하는 거죠. 제일 싼 건 32만 원, 비싼 건 5,400만 원까지 이 채굴 패키지를 구매해서 코인을 남들보다 빠르게 많이 채굴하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다단계 수법도 들어갑니다. 이렇게 채굴 패키지를 구매한 회원이 다른 사람을 추천해서 그 사람도 구매를 하면 패키지 구매 금액의 10%를 챙겨주겠다고 합니다. 자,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어르신들은 종잣돈 다 끌어모아 수천만 원 투자를 했지만 결국 돌아온 돈은 15,000원 뿐이었습니다. 정말 홀라당 몽땅 돈을 날려버렸다는 거죠. 하지만 이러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금감원은 직접 코인 다단계 업체를 관리하거나 단속에 나설 수 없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아무 가치 없는 코인이라도 일단 매매 실체가 있으면 감독이 어렵다는 건데요. 즉 보상받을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시니어님들 절대 절대 당하시면 안 됩니다. 네, 오늘은 어르신들을 노리는 이 사기 범죄 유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우리 시니어님들께서는 절대 이런 일이 없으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